아니, 우리 인간들의 모든 병의 구십, 백 퍼센트 사고 말고 모든 병의 백 퍼센트가 어디서 옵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백회, 백회. 백회가 열린 다음에 일어나. 그죠? 어, 백회가 열리고 나서 암이 걸리죠. 백회가 닫혀 있는데 암이 걸리는 사람은 없어. 그런데 그 백회가 열려있는 백회를 신인이 아니고는 닫아줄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그거 닫아줄 사람이 있는가? 선지자가 닫겠습니까? 무슨 의사가 닫겠습니까? 약사가 닫겠습니까? 뭐 목사가 닫겠습니까? 신부가 닫겠습니까? 스님이 닫겠습니까? 아무도 닫을 자가 없어. 맞죠? 백회가 열렸다. 열린 걸 확인할 수 있는 자도 허경영 외에는, 신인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아. 원장님 나와요. 원장님은 의사가 된 지 몇 년?
이십 몇 년 됐는데.
이십 몇 년. 이십 몇 년이면 많이 한 거잖아. 그죠? 백회가 열리고 닫히는 걸 알았는가요? 몰랐죠. 그럼 의학이, 한의학과 현대의학이 이 백회가 열린 이후에 암이 발생한다는 걸 논문 쓴 사람도 없어. <laughs> 그러니까 모든 암은 백회가 열림으로써 발생하는 거예요. 그죠? 자, 봐요. 한번 보여줄게. 자, 백회.
백 회.
그럼 지금 닫혀 있죠? 닫혀 있죠? 그러면 백회가 닫혀 있는 동안에는 간에 한번 대봅시다. 간도 닫혀 있어. 그죠? 그러니까 백회가 열려버려라. 지금 백회가 열렸겠죠? 백회 대봐요. 백회가 열렸어. 백회 열렸죠? 이 백회가 열리면 이 몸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한번 봅시다. 분명히 간은 좋았죠?
예.
그럼 지금 한번 대봐요.
빵점 됐어, 안 됐어요? 간이 빵점, 요때 암이 들어가는 거예요. 요때 모든 암세포가 유방에도 들어가고 자궁에도 들어가고 전립선에도 들어가고 막 암이 막 갑상선에도 들어가고 온 몸에 암이 침투하기 가장 적합한 시기로 바뀌었어요, 지금. 그리고 내가 이렇게 대화하고 있는 사이에도 암세포가 지금 하루에 백만 개가 인간의 몸에 들어오거든. 평균적으로 들어오는 게 백만 개가 자연 발생하는데 왜 백만 개가 생기죠? 하루 인체에서 왜 암세포가 백만 개가 생기죠? 평균 백만 개 이상이 암세포가 매일 생기는데 왜 생기지? 면역 때문에 암이 안 걸리는 거야. 근데 백회가 열려버리면 암세포가 이 백만 개가 어딘가 달라붙어서 암으로 발전해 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렇게 대화하고 있는 사이에도 지금 암세포가 이기고 암이 정착하고 있는지도 몰라. 맞아, 맞아요. 이 시간이 길어지면 어떤 사람은 평생, 대부분의 인간들은 평생 동안 백회가 열리는 사람이 대부분이야. 요새는. 옛날에 백 년 전만 해도 백회가 열린 사람이 백만 명에 한 명꼴이 있었는데 지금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백회가 열려 있어. 그러면 암 환자가 급증해버린 거야. 알겠죠? 이 백회는 왜 여냐? 성질 낼 때, 불안하고 초조할 때, 긴장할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백회가 열려. 그러면 영원히 죽을 때까지 안 닦여. 그러면 맨날 소화 안 된다, 약 먹고 뭐 간이 나쁘다, 아무리 병원 치료를 해봐야 좀 나았다가 또 됐다 나았다 이거 반복하다가 죽는 거예요. 맞겠죠? 음, 그렇죠. 그럼 지금 백회가 열려 있는 상태예요. 맞죠? 그러면 모든 장기가, 멀쩡하던 장기가 갑상선 보자고. 힘이 세요? 갑상선? 갑상선은 어디서 관리하죠? 뇌에서? 뇌 어디에서 갑상선을 관리하죠? 응? 갑상선을 관리하는 데는 뇌하수체, 뇌하수체. 이 한글로 쓰면 뇌하수체. 갑상선을 관리해. 그러니까 뇌하수체는 갑상선만 관리하나? 부신 호르몬도 관리하지? 그러니까 이 갑상선은 모든 호르몬을 관리한다.
알겠죠? 뇌하수체는 호르몬을 다 관리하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호르몬은 뇌하수체가 통괄하고 있어요. 총괄하고 있어요. 그럼 뇌하수체와 맞먹는 세력은 어떤 세력이 있느냐? 내가 어제 가르쳐 줬죠? 간뇌. 응. 간뇌와 뇌하수체가 뇌를 양분해서 관리해. 이거는 간뇌는 뭘 관리하죠? 간뇌는 뭘 관리해요? 모든 내장을 관리하지? 그래, 안 그래요? 모든 내장을 관리해. 내장 기능을, 전체 기능을 간뇌가 관리한다. 그러면 이 간뇌는, 간뇌가 관리를 잘하는데 호르몬이 없으면 관리가 되나? 이게 둘이가 우리 인체의 최고의 라이벌이에요. 그런데 이, 이, 여기가 갑자기 간뇌는 정상이야. 아주 정상인데 뇌하수체는 뇌하수체가 잘못되어 버리면 간뇌가 아무리 좋은들 호르몬 분비가 되나? 안 되죠. 그럼 몸이 어떻게 돼? 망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간뇌한테만 너무 잘 보여도 안 되고 뇌하수체한테만 너무 잘 보여도 안 되고 우리 인체를 요 두 개가 딱 짊어지고 있다. 그렇겠죠? 응. 그러니까 내가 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지금 백회가 열려버리면 간뇌를, 뇌하수체를 지배하고 있는 갑상선, 부신, 콩팥, 부신도 다 절단 나버리고 또 대장을 기능하는 간뇌도 절단 나버리고 둘 다 지금 경북 대구에는 노사분규가 일어나가지고 난리가 났대. 그죠? 도로, 도로관계 노사분규야. <laughs> 교통이 마비가 되고 난리가 났다니. 그러면은, 그 오늘 뉴스야. 그러면은, 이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은, 백회가 열려버리면, 간뇌와 뇌하수체 기능이 없어져 버려요. 소용이 없어. 전부 호르몬이 나오는 갑상선도, 갑상선 망가졌나 보자. 손대봐요. 이거 뭐예요? 맞지? 망가졌죠? 호르몬을 전부 관장한다는 이 뇌하수체에서 지배하고 있는 이 갑상선이 요 모양이 되어버려요. 또 뇌하수체가 관리하는, 응?
호르몬, 호르몬, 이게 뇌하수, 저 간뇌가 아니고 뇌하수체가 관리하는 호르몬 절단 났지? 그 다음에 간뇌가 관리하는 간 한번 보자. 절단. 간뇌가 관리하는 심장, 어, 절단. 간뇌가 관리하는 위장, 절단. 간뇌가 관리하는 대장. 이분이 간뇌가 열리기 전에는 다 좋았어. 백 점이었어. 그럼 이걸 어떤 사람도 이 상태에서 평생을 가. 이 상태에서 평생을 간단 말이야. 아무리 직위가 높으든 뭐하든 지금 인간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다 요 상태로 있어요. 그런데 맨날 가서 치료받고 뭐 약 먹고 해봐야 그게 거기에서 또 나빠졌다. 또 이거 반복이야. 이게 안 닫아졌는데 무슨 쓰잘데없는 짓이야. 맞아, 맞아요. 그때 누가 있어야 되냐? 신인이 필요한 거야. 어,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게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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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